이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팔은 영의 x절편을 우리가 a로 놓았다면 x절편이라고 하는 것은 y값이 영인 것을 말하죠. 그래서 y가 영, 이때 x값이 사가 되므로 x절편 a의 좌표는 사, 영이 됩니다. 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삼 이퀄 영의 y절편을 b라 했으면 y절편은 x가 영인 y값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y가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따라서 b점의 좌표는 영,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점 에이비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문제에서 물어봤기 때문에 x절편과 y절편이 주어졌다면 바로 이 공식을 이용해서 a분의 x 플러스 b분의 y는 일이라고 하는 것에다 바로 x절편 a와 y절편 b를 대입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내면 됩니다. 자, 근데 x절편과 y절편을 이용해서 여기 y절편이 나왔으니까 기울기만 구하면 되겠네요. 자, 기울기를 구하는 공식은 마이너스 x절편분의 y절편, 즉 사분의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그래서 기울기가 사분의 삼이 되니까 y는 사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타낼 수도 있지만 문제에서는 x절편과 y절편을 이용해서 바로 나타내야 되기 때문에 사분의 x 마이너스 삼분의 y는 일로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